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은요, 추운데 어딘가 못 가고 그냥 있는 게 조금 우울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세계 일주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용산인데요. 이 기차를 타면은 우리가 세계 일주를 할 수 있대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약간 해외에 있는 지하철, 기차. 와, 설경이 이렇게 있어. 분위기가 되게 새롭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시작을 가볍게 단백질. 네, 저의 옛날 추억이긴 한데요. 기차를 타면은 뭔가 이제 삶은 달걀을 깨먹고 사이다를 함께 먹었던 그런 추억이 있으니까 추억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그데이랑요.
네.
그리고 블루 오렌지에이드.
저희 런치타임이라 음료는 10% 할인해드렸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쿠폰이나 하나 만들어드릴까요?
네, 만들어주세요.
네, 앞쪽에 보시면 기차 티켓 모양으로 해서 주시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티켓이 너무 귀여워. 이런 창이 있는 것 같은 이 느낌이 너무 분위기 있고 낭만적이다.
여기 포토존도 있는데 한번.
포토존이 있어? 아, 이렇게 기찻길이 있네. 어머. 아, 감사합니다.
에그데이는 반 가르시면은 약간 노른자처럼 비싸게 나오는데 그거랑 이제 크럼블이랑 해서 같이 드시면 더 맛있고요.
네.
오렌지에이드는 밀크에 잘 저어서 드시면 더 맛있으세요.
네. 와, 맛있습니다. 자, 요거는 달걀인데 예쁘게 먹으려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우와. 요건 생크림인가? 뭔가 달콤한데 새콤함이 있는 패션 후르츠래요. 안에 흰자는요, 화이트 초코 무스래요. 진짜 이거를 뿌려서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화이트 초콜릿인데도 많이 달달한 느낌이 안 들고 오히려 패션 후르츠 요 시럽 때문에 이 상큼함이 더 세게 쳐서 상큼하고 새콤한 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지는 디저트였어요. 그럼 우리 이제 기차 타고 출발했으니까 다음 우리의 도착지는 어디일지 같이 가보실까요? 제가 도착한 곳은요, 미국입니다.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이런 분위기마저도 지금 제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 같아요. 입구부터 뭔가 포토존이 쫙 열려있는 느낌? 굉장히 예쁘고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여기는요, 빵이 이렇게, 와. 근데 여기 특징이 MBTI 빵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담아볼까? 미국 왔으니까, 네, 성조기 파이 하나 올리고 제 MBTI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I, S, F, J. 그래서 우리 한번 맛을 봅시다. 너무 비주얼적으로는 너무나 예쁘고 특별한 것 같은데 맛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빵 국가대표 금메달 셰프가 운영하는 빵집.
아, 진짜? 금메달? 와, 아무나 딸 수 없는 금메달. 분위기가 너무 좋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서 더 느낌이 화사한 느낌인 건가?
이따가 가기 전에 또 사진 찍으셔야 돼요.
근데 진짜 여행 가면 남는 거는 내 기억 속에 있는 추억도 있지만 그 추억이 어느 순간 사라지거든요. 근데 사진을 보면 아, 맞다. 나 이때 이렇게 놀았었지. 이때 이렇게 입었었지. 이렇게 이런 일들이 있었지. 생각을 다시 꺼내오기에는 사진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행을 가시면 사진을 진짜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안 예쁘면 어때요? 시간 지나면 그때가 제일 예뻤어. 나도 그걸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꾸며서 예쁜 게 아니고 어려서 예쁜 게 있더라고요. 지나고 보면 아, 저때 내가 제일 예뻤다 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주문하신 빵이랑 음료시고요.
감사합니다.
음료 같은 경우에는 밑에 청이 깔려 있어서 한번 저어서 드시면
아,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조기 파이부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뭔가 자르기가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맛있어. 이거 타르트는 제일 기본에 충실한 타르트 느낌이에요. 겉에는 바삭하고 속에는 그렇다고 너무 촉촉하지 않은, 근데 위엔 딸기잼으로 발라져서 달콤하고 많이 꾸미지 않은 그런 느낌의 타르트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MBTI 빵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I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이렇게 보면은 피스타치오 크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안에 크림이 꾸덕꾸덕하게 있고 안에가 되게 촉촉해. 이번에는 현실적인 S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약간 베이글 느낌인데 밑에는 바게트 빵 느낌이 나는.
달달하니 초코도 맛있는 초코. 이니셜에 따라서 빵 달라. 자, 이번에는 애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빵마다 크림이 지금 들어있어. 아까 초코가 너무 달았다면 상큼함이 그대로 그냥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빵들의 맛과 매력이 되게 다 달라요. 자, 이번에는 제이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는 아까 블루베리. 난 이게 제일 맛있는데. 다들 그러시겠지만 빵만 먹다 보니까 매콤한 게 땡긴다고 해야 되나요? 미국에서 빵을 이렇게 즐겼다면 다음은 어느 나라로 가볼까요? 기대하시죠. 이번에 갈 곳은요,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우리 셰프님 한 분의 가게이기도 한데요. 저는 유튜브를 보면서 알았던 캠핑맨 그분의 가게입니다. 자, 여기 어디냐? 이탈리아. 네. 자, 와, 여기가 포토존이잖아요. 이번에는 이탈리아 여행을 한번 즐겨볼 생각입니다. 메뉴판부터가 아기자기한 멋스러움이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메뉴를 한번 시켜보시죠. 저희 메뉴 추천 좀 받아도 될까요?
메뉴 추천드릴까요?
네. 네.
Seafood 오일 파스타가 저희 시그니처 파스타고,
그럼 오일 파스타 하나랑 한 개 더 파스타를 추천하신다면요?
네. 개인적으로는 콩길리의 seafood 파스타가 약간 좀 매콤한 감이 있어서 느끼한 거랑 이제 같이 드시면 아마 괜찮으실 거고, 저희 시그니처가 이제 레몬 버터 치킨도 이제 시그니처여서 네네, 이렇게 두 가지가 네.
아, 그래요? 아, 이게요? 치킨이요? 그럼 오일 파스타랑 토마토 파스타랑 치킨.
네.
이렇게.
그렇게 하나씩 준비해드릴까요?
네네, 네네. 저기 블루 리본이 두 개나 있네요.
이 친구는 브루스케타인데 저희 에피타이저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친구라서 입가심 하시라고 한두 조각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치킨도 준비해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감자랑 소스 있는데 치킨이랑 같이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파스타도 준비해드릴게요.
네.
콩길리의 토마토 파스타고 이게 저희 seafood 오일 파스타인데 위쪽에 조금 페페론치노랑 파슬리 같이 뿌려져 있어서 드시기 전에 전체적으로 한번 잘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우선 에피타이저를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입이 약간 리프레시 된 느낌이 있어요. 맛있어.
자, 이번에는 오일 파스타 약간 이렇게 섞어서 먹으라고 했거든요. 오일 파스타 느끼하지 않아, 전혀. 해산물도 싱싱하고 탱탱하고 빵 먹고 느끼함과 또 파스타인데도 느끼함이 없어요. 자, 이번에는 약간 매콤한 토마토 파스타라고 했는데 부드러우면서 매콤해. 우리 촬영하는데 여기 캠핑맨님 오셨습니다. 네, 아, 그 전에 워낙 유명했지만 또 더 유명해지고.
그냥 뭐 저는 5초 나왔으니까.
그거 5초 내가 봤잖아.
사람들 눈이 좋으신.
그 5초 내가 보고 캠핑맨이다! 아, 여전히 여전히 맛있는데?
아, 그래요?
변함없이.
뭐 시키셨어요?
이렇게.
제 최애.
그럼 얼른 또 우리 또 치킨을 먹어봐야 되겠네. 손이 이렇게 딱.
얼른 식사 맛있게 하시고.
아까 요게 채라고 했잖아. 자, 아까 여기 밑에 깔려있는 감자랑 같이 먹으라고 했거든. 닭고기도 부드럽긴 하지만 분량은 깊은 것 같아. 맛있다. 네, 여러분, 연말에 뭔가 어디론가 떠나고 싶고 근데 그렇지 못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이랑 이탈리아를 한번 여행해 봤는데 이렇게 먹는 분위기를 즐기는 것도 너무 좋고요. 내년에는 꼭 시간과 돈이 되어서 정말 한번 떠나봅시다. 그때 그날을 기약하면서 연말에 조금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그 분위기 같이 즐기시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많이 즐기세요.